안녕하세요, 촛대세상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영상은 미니 자동 촛대입니다... 우선 촛대에 들어갈 미니초를 준비합니다... 이 제품이 미니 자동 촛대입니다... 미니초를 넣기 위해 잠금 마개를 조심스럽게 열어줍니다... 안쪽에 장착되어 있는 스프링이 이상이 없는지 살펴봅니다... 다음 준비된 미니초를 제품 안쪽 끝까지 밀어 넣어줍니다... 초가 튀어나오지 않게 손으로 고정 후 잠금 마개를 안전하게 잘 잠궈줍니다... 돌아가지 않을 때까지 잠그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미니 자동 촛대에 불을 붙여줍니다. 궁금하신 질문이 있으신 분은 아래에 댓글을 달아주세요. 최선을 다해 답해드리겠습니다.